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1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1장 1절에서 19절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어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대 이에 허락하는지라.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으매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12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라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아멘.
오늘 1절에서 6절 말씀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 입성을 위해 친히 계획하시고 제자들을 통하여 준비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가까이 이르시자 두 명의 제자를 맞은편 마을로 보내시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를 보면 풀어서 끌고 오라 하십니다. 만일 누가 왜 나귀를 풀어가냐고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라고 대답하라고 하십니다. 그리하면 즉시 허락할 것이라 하십니다. 이에 두 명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맞은편 마을로 가서 보니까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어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그것을 푸니까 어떤 사람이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을 하려느냐고 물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주가 쓰시기 위해 풀어간다고 대답합니다. 그러자 그 사람이 데리고 가라고 허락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 명하신 이유는 예수님께서 친히 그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기 위해서입니다. 유대인의 전통상 유월절 순례는 약 10여 리를 걸어서 올라갑니다. 그런데 굳이 새끼 나귀를, 그것도 아직 아무도 타보지 못한 나귀 새끼를 타고 오르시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구약에서 나귀는 왕적 지위 또는 메시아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열왕기상 1장 38절에서 40절 말씀에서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왕위 즉위식에서 탄 짐승이 바로 나귀입니다. 그리고 스가랴 9장 9절에서 10절 말씀에 장차 오실 온유한 평화의 왕 메시아가 새끼 나귀를 타고 오실 것을 구체적으로 예언하였습니다. 그리고 아직 아무도 타본 적이 없는 나귀를 선택하신 의미는 하나님께서 특별한 용도로 드려지는 동물은 사용된 적이 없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드려지기로 작정된 것은 사용된 적이 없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랍비 전통에 따르면 왕의 동물은 아무도 타서는 안 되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왕으로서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을 위해 겸손하게 새끼 나귀를 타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수많은 순례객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여들 즈음에 10여일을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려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의 예언을 성취하시는 분이시며 겸손과 온유와 평화의 왕이신 메시아이심을 드러내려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께서 더 이상 메시아라는 것을 감추지 않고 드러내는 시점인 것입니다. 본문 7절에서 11절 말씀은 수많은 무리들은 예수님을 다윗적 그리스도로 인정하고 자기들을 구원해 줄 것을 탄원합니다. 제자들은 나귀 새끼를 예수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습니다. 새끼 나귀는 아직 아무도 타지 않아서 안장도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탈 수 있도록 안장을 대신하여 자신들의 겉옷을 안장 대용으로 얹어 놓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나귀 위에 타시자 놀라운 반응이 일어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행차하시는 그 길 위에 자기들의 겉옷을 벗어 깔았으며 다른 사람들은 들에서 잎이 많은 생나무 가지들을 꺾어다가 길에다 카페트처럼 깔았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열왕기하 9장 13절에 예후를 왕으로 환호하며 그의 가는 길 위에 자신들의 옷을 깔았던 그런 무리들의 행동과 같았습니다. 그들은 여리고에서부터 따랐던 순례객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인정하고 자신들의 신념을 행동으로 표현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행동뿐만 아니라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라고 외칩니다. 그들이 반복해서 외치는 호산나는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의미입니다. 할렐루야처럼 찬양의 소리로 외치는 구호입니다. 이 구호는 왕에게 돌려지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무리들은 예수님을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적 그리스도로 인지하고 그분께서 자신들을 구원하시기를 탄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는 그들이 예수님을 다윗의 왕국을 회복할 그리스도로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 본문에서 여리고의 바디매오가 다윗의 자손 예수여라고 반복해서 부르짖을 때 조용히 하라고 꾸짖었던 무리가 이제 자신들의 입으로 예수님을 다윗적 그리스도로 인정하고 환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왕의 입성, 승리의 입성을 하십니다. 예수님의 왕의 입성과 승리의 입성은 겸손과 온유와 평화의 왕으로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나귀 새끼를 타고 지금 입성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지만 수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정치적, 군사적, 왕적 메시아로 오셔서 자기들을 구원해 줄 걸 탐연하며 그 입성을 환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떠한 메시아를 믿고 있습니까? 어떠한 메시아를 따르고 있습니까? 12절부터 14절 말씀은 예수님께서는 잎만 무성하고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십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날이 저물어 12 제자들과 함께 베다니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이튿날 예수님 일행들이 베다니를 떠날 때 예수님께서는 시장하셨다고 합니다. 배가 고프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멀리서 잎사귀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시 그 나무에 열매가 있을까 하여 가까이 가서 보십니다. 그런데 그 무화과 나무는 잎사귀밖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아직 무화과 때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께서는 무화과 열매가 맺을 때도 아닌 무화과 나무가 열매가 없다는 이유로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너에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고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했다고 하십니다. 무화과 나무는 1년에 두 번 열매를 맺습니다. 첫 번째 열매는 4월에 열리고 6월부터 다시 한번 열립니다. 정상적인 수확은 8월부터 10월까지 이어집니다.
4월에 열리는 첫 열매는 파계라고 부르는데 파계를 따지 않으면 6월에 열리는 본 열매인 테에나는 알이 굵지 않고 맛도 떨어진다고 합니다. 따라서 파계는 아무나 먹을 수 있도록 허락되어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파계는 겨울이 지나 얻는 첫 여름 과일로 맛도 있으며 생존을 위한 최고의 열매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때는 유월절이 가까운 4월이었습니다. 여기서 무화과 때가 아니라는 말씀은 풍성한 열매가 맺히는 8월부터 10월에 테에나의 때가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적어도 4월 무화과의 파계의 열매는 당연히 있을 것이라 기대하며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 곁으로 예수님께서 가셨던 것입니다. 잎사귀가 무성한 무화과 나무라면 반드시 파계라고 할지라도 열매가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잎만 무성할 뿐 그 어떤 열매도 찾을 수 없었기에 예수님께서는 나무를 저주하였던 것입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무화과 열매를 얻지 못한 이유를 설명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무화과 열매에 대한 부분, 저주에 대한 부분은 예수님의 예언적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잎사귀는 있으나 열매가 없는 당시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그리고 성전에 대한 예수님의 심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형식과 외모만 있고 하나님 앞에서 필요한 열매가 없는 이스라엘과 성전에 대한 예수님의 진노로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열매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예수님 앞에 어떠한 열매를 맺고 있습니까? 15절에서 19절 말씀은 예수님께서는 성전의 기능을 잃고 강도의 소굴이 된 성전의 멸망을 예고하십니다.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성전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십니다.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를 파는 자들의 의자를 뒤엎으십니다. 그리고 아무에게도 성전을 가로질러 물건 나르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입성하심으로 겸손과 온유와 평화의 왕 그리스도이심을 나타내 보이셨는데, 이제 신앙의 중심지인 성전에서는 전혀 온유해 보이지 않는 행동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사는 자들과 파는 자들을 내쫓으셨습니다. 희생제물로 바쳐질 동물들을 매매하는 일은 예수님 당시 성전에서 일반적으로 행해지던 관행이었습니다. 멀리서 여행 온 순례객들에게는 성전 당국에 의해 흠이 없는 적합한 것으로 인증된 동물을 현장에서 구입해서 제사 드리는 것이 훨씬 더 편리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러한 상황에서 상인들이 성전 관리인들의 묵인하에 독점하여 부당 이익을 취했을 것이고, 이들이 행한 장소는 이방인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던 이방인의 뜰에서 행해졌을 것입니다. 성전에 기도하는 장소가 장사하는 곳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환전상들의 상을 뒤집어 엎으셨습니다. 유대인 모든 성인 남자는 매년 유월절이 있는 달까지 1년에 한 번 성전의 반세겔인 2드라크마의 세금을 내야 했습니다. 그런데 성전세는 두로 동전으로 내야 하기에 로마나 헬라 동전과 기타 다른 동전을 가지고 온 유대인들은 돈을 바꿔야 했습니다. 환전을 해야 했죠. 따라서 유월절 직전 며칠간은 상인들이 돈을 바꿔주기 위해 상을 펼쳐 놓았습니다. 그러한 것들을 뒤엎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어서 성전을 가로질러 물건을 나르는 것을 아무에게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 당시 예루살렘 주민들은 성전 경내를 지름길로 가로질러 다녔던 것입니다. 그런데 랍비들도 유대인들의 이러한 행동을 금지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했던 이유는 유대인들이 스스로 무시하던 그들의 규정들을 되새겨 주시며 성전의 원래 기능을 일깨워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러한 조치들을 행하신 이유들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17절에 나타난 하나님의 집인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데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토록 진노하시고 화내시고 그렇게 행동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성전이 장사하는 곳이 되어 버렸고 성전의 권력자들의 이권 노름에 순례객들은 이용당하였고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며 기도해야 할 곳이 장사하는 곳으로 변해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모여 있는 그들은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배하는 데 실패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사악함으로 성전을 더럽히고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이러한 모습을 지적하기 위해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선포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성전이 만민인 이방인들까지 기도의 집으로 회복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쫓아내시는 행동을 통해서 이제 성전의 유효기간은 만료되었고 예수님 당신을 통하여 새로운 성전이 세워질 것임을 예고하십니다. 성전의 문제가 심각함을 경고하시고 성전의 온전한 기능을 상실한 성전은 마치 무화과 열매를 기대하였는데 기대하였던 열매를 맺지 못하여 저주를 받은 무화과의 모습을 연상케 합니다. 성전의 기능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의 기능을 상실하여 잎만 무성한 것을 보고 저주를 명하신 예수님께서 오늘날 우리의 교회에 오시면 어떠한 반응을 보이실까요? 우리는 이 말씀 앞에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예수님의 이러한 선언은 성전 책임자들인 대제사장들의 권위에 대한 정면 도전이었습니다. 그들은 서기관들과 합세하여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꾀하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함부로 움직일 수 없었던 이유는 무리가 다 그 교훈에 놀랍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는 않아도 백성들의 여론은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하여 하나님이 없는 자처럼 행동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있음을 기억하는 저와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누구시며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스가랴 선지자의 메시아 예언을 성취하셨습니다. 자기 백성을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겸손과 온유와 평화의 왕으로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와 사망으로부터 온전히 구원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잎만 무성하고 기대하신 열매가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십니다. 예루살렘의 성전에 그 열매를 기대하였지만 열매를 맺지 못하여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시되는 삶은 아무리 많이 드려도 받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무리를 두려워하는 종교 지도자들이 같이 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성전에 제의만 드리는 입만 무성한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정의와 사랑이 있기를 원하십니다. 이 말씀 따라 오늘도 주와 함께 동행하시며 승리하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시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겸손과 온유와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오늘 우리도 겸손과 온유와 평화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입만 무성한 우리들의 삶을 주여 고쳐주셔서 주 함께 예배하고 삶에서 사랑과 정의를 실천하는 주님의 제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기대하시는 삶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하나님 앞에서 주와 동행하며 주님의 기쁨으로 살아가기를 결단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의 지체들 중에 중한 질병으로 고통하는 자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주여, 우리의 지체들의 질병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그들의 마음과 육체를 치유하시고 그들의 영혼에 주님의 평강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곁에서 간호하는 가족들을 위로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위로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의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